두 번째 사연은 사건 본인인 자녀가 저희 쪽에 이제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언제든 적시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저희 가정은 부모님의 이혼으로 엄마가 홀로 양육을 맡는 한부모 가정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3학년 여학생인데요. 저와 쌍둥이 여동생이 있어 저희 집엔 현재 수험생이 2명입니다. <laughs> 처음부터 아주 답답하네요. 네, 그래서 너무 속상하네요. 오랫동안 어머니가 고되게 사셔서 몸이 많이 아프신 상황이에요. 일을 못하셔서 학원비가 없어도, 그래서 학원을 다니지 못하고 있어도 엄마가 마음 아파하실까봐 속상하다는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예체능을 전공하는 동생은 더욱 큰일이라 너무 속상해서 문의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아버지는 저희들의 양육비를 주신 적이 없는데 제가 아버지한테 직접 양육비 청구 소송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본 사안에서는 이제 어머니가 생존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이름으로 양육비 청구하는 게 이제는 가장 이제는 바람직한 방법이고요.
네.
물론 이제는 양육비는 뭐 말 그대로 이제 이혼한 상대방이 청구하는 게 원칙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자녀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의 양육비 청구의 근거는 이 민법 913조입니다. 근데 913조를 보면 이 부모의 미성년 자녀에 대한 이제 부양 의무를 규정하고 있거든요.
네.
따라서 자녀의 경우에는 엄밀히 말하면 이게 양육비가 아니라 이제 부양료 청구라고 보면 그게 더 맞는데요. 이때 이제 부양의 의무를 이제 보통 미성년자까지니까요. 민법상 성인인 이제 만 19세까지 이제 부양료만 청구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다만 미성년자인 자녀가 자기가 직접 부양료 청구를 할 수 있냐, 이러한 법률행위를 할 수 있냐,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데요. 원칙대로 하면은 이제 미성년자는 다 법정 대리인을 통해 어떤 법률행위를 해야 됩니다. 소송이나 이런 걸. 이 사안의 경우에는 이제 미성년자라 할지라도 우리 법에 이제 권리만을 얻거나 의무만을 면제받는 행위는 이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할 수 있다라고 돼 있거든요. 때문에 이 사안은 이제는 부양료를 받는, 그러니까 권리만을 얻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 양육자의 동의 없이 직접 부양료 청구가 가능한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아, 그러면 한 가지 좀 질문사항이 생기는데요. 양육비 청구는 사건 본인인 자녀가 직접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성년자인 경우에 부양 의무를 규정하고 있는 민법에 따라서 그 부양 의무 청구,
네. 네, 네.
예.
부양료를 청구하는 것은 미성년자라 하더라도 가능하다.
예. 미성년자가 법률행위를 못하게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법률행위를 했을 때 그에 따른 불이익이 미성년자한테 올까봐 그거를 사전에 이제 법이
네.
보호하기 위해서.
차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법정 대리인을 통해서만 법률행위를 하게 한 건데, 근데 우리 법에서도 미성년자한테 무조건 유리한 거는 가능하게 해준 겁니다.
아, 네. 네.
대표적인 게 권리만을 얻는 행위, 아니면 의무를 면제받는 행위.
네.
근데 이 사안은 부양료를 청구하는 거니까 권리만을 받는 행위거든요.
음,
그에 따른 의무를 받는 채무가 없이
없고.
음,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이 상황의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이 미성년자자라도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부양료를 청구할 수 있겠다.
예.
그러니까 결국 양육비 청구, 부양료 청구 중에서 부양료 청구는 미성년자라 하더라도 법정 대리인의 동의에 상관없이 청구를 할 수 있다.
아, 네. 네.
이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음, 음,
그런데 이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올해 들어왔잖아요.
네, 맞아요.
고3 수험생일 때 지금 입시를 다 치렀을 텐데 그 이후에 어떻게 이제 잘 계신지 시험 끝나고 잘 있는지 궁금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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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연락 한번 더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부양료 청구에 대해서도 이제는 가능하기도 하고 또 양육비 청구도 가능한 나이인데 성년인 경우에는 양육비 청구를 본인 스스로 할 수 있나요, 자녀가?
성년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양육비라는 개념 자체는 이혼한 상대방이 청구하는 게 원칙입니다.
네.
양육자가 이혼한 상대방한테 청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성년의 자라 할지라도 양육비가 아니라 이제 부양료 개념으로 청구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군요.
예, 다만 이제는 양육비를 만약에 지급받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미 양육비를 지급받았기 때문에 부양료를 또 추가로 청구하기에는 애매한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다만 양육비가 터무니없이 금액이 낮다.
음, 음,
터무니없이 낮아서 뭐 미성년자든 성년자든 학창 시절에 대단히 다른 돈이 많이 들어갔다. 그러면 그 차액에 대해서는 또 부양료 개념으로 또 청구가 가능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아,
다만 이때도 이제 부양료도 우리가 사회상규상 어느 정도 인정되는 수준이지, 내가 고등학교 때 해외 유학을 갔기 때문에 유학비를 상대방이 줘야 된다. 해외 유학이라는 건 이제 사회상규상 일반적이진 않거든요. 그 정도 금액까지는 부양을 잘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인정을 잘 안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사회 상규상의 그 범위 내에서의 그 차액에 관한 부양료 청구는
예. 네.
음, 음,
가능하나 너무 오버된 건 아마 재판상에서 그게 이제 인정되기가 일반적이진 않을
그쵸. 일반적이진 않은 거니까. 예.
음.
것이다.
언제든지 적시해줘야지.
야, 이거 뭐야, 이거.
자, 여기로 사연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